헐랭어디가 제주 두 번째 맛집은 옥돔식당입니다.
안녕하세요. 헐랭 어디가 헐랭입니다. 자, 오늘은 식당 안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어, 이유는 어, 바깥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laughs> 대기를 하고 있어서 바깥에서 이렇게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열한 시 십 분에 와서 딱 한 시간 기다려서 예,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요즘 너무 핫한 음식점이어가지고 저희가 안 와볼 수가 없었는데 역시나 인기가 폭발입니다. 저희 뒤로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laughs> 또 웨이팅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음식은 어, 보말 전복 칼국수입니다. 보말과 전복을 같이 넣은 칼국수. 맛이 아주 기가 막히다고 해서 둘째 날 첫 끼 식사로 왔고요. 얼마나 맛있는지 저희가 또 맛있게 먹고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와, 전복 고요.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와, 와. 일단 국물, 이, 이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그 청양고추, 여기 청양고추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대요.
바로?
어, 청양고추를 넣어서 섞어서 청양고추를 넣으면 좀 더 또 매콤해지겠죠, 국물이? 다시.
오, 와. 청양고추 넣어야 돼. 맛을 표현하자면 전복 내장과 보말의 국물과 그 내장을 응축시킨 맛. 그래서 입에 딱 들어갔을 때 나 보말이야, 나 전복이야 하면서 빵 터지는 그런 맛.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뜨거우니까. 음. 뜨거워, 뜨거워. 칼국수는 통칼국수야. 직접 반죽해서 하신 칼국수예요. 엄청 쫄깃해요. 음. 와, 사람들이 왜 맛있다고 하면서 나가고 왜 여기가 요즘 핫한지 진짜 느껴집니다. 최고.
건더기는 전복만 있는 거고 보말은 이제 그냥 갈아서 육수를 내신 건가 봐.
어, 갈아가지고. 음.
어우. 음. 전복죽하고는 약간 느낌이 또 다르네. 음.
아, 이거, 이거, 이거 타서 먹어야지.
아, 일단 먼, 면 먼저.
그냥 청양고추가 들어가는 순간 또 맛이 완전 틀려져.
음. 음. 약간 터진 면이야. 음. 음. 전복도 되게 신선하고 원래 칼국수를 좋아해서 맛있을 줄 알았는데 역시 맛있네.
역시 맛있어.
기가 막히네. 한 시간 기다린 보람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건 청양고추를 넣으면 더 맛있어요.
아, 그래?
그 녹진함에 그 매운 알싸함이 딱 들어가.
음. 어우. 어우, 완전 땡초인데 이거?
어, 어, 완전 땡초. 완전 매운 땡초.
와. 어, 느낌이 또 다르네.
어.
뭔가 더 칼칼함이 들어가서 더 약간 상쾌해져, 상, 상쾌해졌다?
<laughs>
음. 어,
더 맛있지.
어, 더 맛있는 것 같아.
청양고추를 넣어야 돼.
와우.
전복? 음. 이 국물을 그냥 버리고 갈 수가 없다. 이거 밥을 말아 먹더라고.
이 안에 유부가 들어가 있는데 특이하다.
음. 음.
갑자기 우동 느낌이 나. 갑자기 우동 느낌.
우동 느낌. 음.
약간 이 칼국수가 보말이랑 전복 때문에, 내장 때문에 조금 짭조름할 수 있잖아. 근데 이런 콩나물이랑 이런 무말랭이 이 반찬들이 되게 심심해.
음.
그래서 너무 어울려.
맞아.
어. 아까 콩나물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어. 되게 고소하네. 그 미역도 들어있어.
그러니까.
어, 보말이 또 간간이 들어있네. 보말, 보말도 강.
음. 음.
김치도 맛있고. 이거 무말랭이 장아찌 같은 것도 맛있어.
사람들이 왜 아, 점심 겸 아침을 이걸 먹는지 좀 알 것 같아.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완전 해장, 해장되는 느낌이야.
어. 와. 진짜 해장되는 느낌이야, 완전. 국물이 너무 아까워서 저는 밥을 시켰습니다. 여기에 국물은 요 국물에 또 밥을 말아서 먹는 게 또 여기에 국물이에요. 와, 이거 보십시오. 와, 이 국물에 전복. 와, 전복 미역국 같은데 땡초의 칼칼함과 완전 진짜 해장에 최고다, 이거. 음. 와. 음.
음. 보말이 많이 깔려있네.
밑에?
아, 그래서 밥을 말아 먹어야 되나 봐.
아, 너무 맛있다. 아, 어떠셨나요?
어, 지금 더워가지고 제가 오늘 좀 옷을 덥게 입기도 했지만, 예, 여기는 여름이에요.
서울은 가을 날씨인데 제주도는 여름입니다.
<laughs> 그래서 땀이 나는, 나는데도 끝까지 밑에 깔려있는 보말을 숟가락으로 아주 끝까지 먹었습니다.
여름 날씨입니다. 저는 밥까지 말아 먹었습니다.
예, 아.
아우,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여기가 요즘 뜨고 있는 뭐 맛집이라는 게 진짜 인정될 정도로 사람들도 지금 많이 오, 오고 있고 맛도 진짜 끝내주네요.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너무
기억에 남는 칼국수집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께 추천합니까 안 합니까?
추천!
추천합니다. 안녕.
추천!